스카니아 540. 예, 이 차는 뭐, 우리 라세파워가 카본 분리해내고 또 제거하고 또 열을 잡아준다는 소리 듣고 막 와가지고 차 남바 붙이기도 전에 장착을 해갖고 작업하면서 남바 붙인 차입니다. 아, 그 정도로 카본의 진심이었는데, 우리 이제 기본 21단계 3개짜리 장착하고 있습니다. 그게 요즘 컨테이너가 너무 어렵고 물량도 줄고 또 안전운임제도 없어진 바람에 많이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내년부터는 이제 26년도부터는 안전운임제가 시작된다니까 많은 분들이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예, 뭐 왜 됐든 간에 뭐 안전운전도 돼야 또 다른 내 운반비도 또 오를 거 아닙니까? 예. 그래서 컨테이너 쪽에 또 진출을 하려고 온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안전운임제가 되니까. 중요한 것은 이제 물량이 얼마나 확보되나 하는데, 뭐 또 세월이 지나다 보면 또 만비 또 전쟁도 좀 끝나고 뭐 조용해야 뭐 세상이 좀 조용해야 뭐 수출도 잘 되고 그러는데 너무 전쟁이 일어나니까 많이 힘들어합니다. 세계 경제가. 자, 우리 사장님은 업그레이드 내년에 이제 안전운임 되면 업그레이드 하기로 했습니다. 예, 지금 이 차가 해야 될 것은 한 2개 정도 더 달아갖고 30단계 가는 거고, 또 맥터보도 해가지고 차 연비도 또 올려놓은 겁니다. 자, 양쪽에 날개를 달합니다. 엔진오일 연료만 갖고 되는 것도 아니고 공기 와류기 하나만 갖고 되는 것도 아닙니다. 제가 이거 해보니까 공기도 해야 되고, 예, 오일도 해야 되고 연료도 해야 되고 다 해야 됩니다. 이 엔진 튜닝은 끝이 없어요. 엔진 튜닝에는 여기가 끝이다 그런 게 없어요. 그러니까 여기에다 이제 오일 연료 하다가 추가로 또 카본 블랙이 막 이렇게 다니까 더 좋았는데, 여기다가 맥터보 딱 해가지고 양쪽에 그 날개를 달아줘 버리니까 24톤 싣고 간 볼보 540 유로 하이브 출레라가 자기가 내 품만 24톤이더래. 우리도 딱 개량형 달고 4개 딱 달고 가는데, 자기 평생에 평생 운전한 양반이 70대 중반인데 자기 평생에 24톤 싣고 이렇게 편하게 운전하는 건 또 처음이다네. 그런 전화 왔어요. 참 대단하죠. 운전을 몇십 년 한 분이 우리 맥가이버.